엄마에게 물어봤어요.
네, 봤어요. 어? 어디로 갔지?
엄마의 가장 첫 외국은 어디야?
엄마?
응.
엄마 처음 여행 간대?
응. 엄마의 첫 그거는 뉴질랜드였던 것 같아.
응.
응.
뉴질랜드.
그래서 그거 뭐 나무 그 있잖아. 그거 어디 있어?
<laughs> 저기 그 컨테이너에 달려 있어 지금도.
아, 그래? 어, 그래. 그 마오리족 뭐, 어, 그런 거 사왔던 게 기억이다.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스위스.
스위스는 어디 갔어? 인터라켄?
인터라켄하고 그 밑에 구경하고.
올라갔어?
스위스 융프라 올라갔지.
융프라우? 컵라면 먹었어?
먹었지?
꼭대기는 많이 올라갔네.
그지, 엄마는 꼭대기 좋아하잖아.
금호기모랑 되게 많이 갔다.
응, 너무. 금호기 이모랑 거의 갔지? 거의 서유럽 갔다가 동유럽 갔다가 아! 몽골.
이제 온 걸 안 갔네.
그다음에
난 20개국 갔다 왔거든.
그래?
근데 난 개국 20개국보다 나는 좋은 게 그래도 해외에서 한 2년 정도는 체류를 해본 것 같아.
응. 자, 그지? 너는
전체적으로 다 했을 때.
1년밖에 안 돼? 너 독일에서 13개월.
뭐 부풀리면은 뭐 그런 2년 반 정도겠지.
그지? 그리고 엄마는 다 해봐야 해봐야 한 달도 안 될, 아, 두 달도 안 되겠다. 두 달, 두 달 되려나?
뭐가? 뭔 소리야?
해외가
미안한데 나랑 45일 갔은 46일 갔으면 한 달 반이 차는데 엄마가 여기저기 많이 다닌 거 치면은 그래도 세 달은 되겠다.
46일 갔지. 세 달 안 될 것 같은데.
되지. 왜냐면 엄마 내가 베트남에서도 일주일 같이 있어줘.
10일, 베트남 10일, 독일도 거의 10일, 대만 8일이었던 것 같아.
그래. 그래.
치앙마이 열흘 있었지.
그, 그래.
태국에 두 번 갔구나, 엄마가.
그래. 나랑 두 번 갔잖아. 내가 두 번.
아빠랑도 한 열흘 있었잖아. 1일인가 있었고.
응. 그래.
30일 되네 벌써.
그러니까 내가
두 달 반, 세 달.
내가 해외에서 있을 때 엄마 그냥 잠깐 놀러 온 것만 해도 두 달이 넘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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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하와이 갔을 때도 8일인가 있었어.
나랑 다닌 것만 해도.
동유럽도 거의 10일 갔었고, 서유럽도 한 10일 갔나. 스페인하고 갔을 때도 거의 10일 걸렸고, 거의 10일씩 걸리니까.
그럼 가장 인상적인 나라는 어디야? 또 가고 싶다.
또 가고 싶다?
응,
다녀온 데는 그렇게 뭐 또 가고 싶다 그런 데는 거의 없고 그냥 가면 좋겠다.
응,
그런 가면 좋겠다. 한 번 더 가면 좋겠다. 그런데 안 가본 데 가고 싶다는 거지.
응. 그럼 아, 어디 가고 싶은?
남미가 가고 싶어 정말.
남미랑 북유럽 둘 중에 하나만 가야 된다 그러면 어디 가?
근데 내가 남미를 <laughs> 비행기를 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멀잖아, 비행기가.
응, 환승해야지.
그래서 남미가 가고 싶은데 비행기 때문에 조금.
동남아는 별로 안 가고 싶은가 봐.
동남아?
응.
아니 뭐 기회가 된다면 가겠지만 내가 뭐 동남아를 찾아서 가겠다, 뭐 어디 나라를 가겠다 그런 적이 나는 뭐 휴양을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 그냥 자연환경을 보고 즐기는 거에 좋아하는 거지. 가서 뭐 쉬어야 되겠다. 뭐 휴양지 가서 물속에 가서 빠져서 놀 시간 보내.
동남아에서 쉬지. 우리는
나는 별로 내가 선호하는 게 아니라고. 남들이 막 그 해변에 가서 시간 보내고 있을 때, 어, 그렇게 뭐, 나도 해보고 싶다 그런 건 없고, 하와이 갔을 때도 비치에 두 번을 갔었거든.
부럽지가 않아. 그거 그런 그니까 응.
근데 별로 의미가 없더라고, 나는. 그냥, 어, 거기서 이렇게 뭐, 릴렉스한 그런 느낌?
응. 응.
그런 거보다는 그냥 조금 무료하다.
그래 엄마는 바다보단 산이야?
근데 이제 산을 내가 좋아하긴 해.
응.
높은 곳에 올라가서 보는 그걸 좋아하는데, 어, 이제 많이 올라갔으니까.
응. 응.
바다는 특히 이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야. 내가 바다는 좋아하진 않는데,
왜 근데 바다에 뛰어드는 건 별로 안 좋아해도 바닷가를 걷는 건 좋아하던데.
근데 그건 자주 있는 일은 별로 좋진 않고, 그거보다는 그냥 그 이런 평지를 약간 좀 완만한 그런 데를 걷는 여행?
응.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옛날에는 막 산을 막 진짜 힘든 산을 막 1박 2일, 2박 3일 그렇게도 다녔는데, 그건 젊었을 때고, 이제는 나이에 맞게 내 몸을 좀 보호도 하면서 편하게 걷는 여행. 쉬엄쉬엄, 놀망놀망.
뭐지?
둘레길 걷는 식 같은 거?
근데 20개를 못 채웠어, 결국에? 아, 이번에 중국 가면 차긴 하겠다.
아니, 별로 뭐 나는 개수를 채운다 그런 거는 별로 생각을 안 했어.
근데 그러기에는 너무 많은 개수를 채웠는데?
내가 뭐 어디를 몇 개국을 가야 된다 그런 게, 아, 이게 이때가 되면, 아, 여기 가? 응, 가면 좋지. 그래서 간 거고, 같이 가자 해서 간 거지. 혼자 여행은 거의 안 다니지.
혼자서 비행기 탄 거,
베트남 갈 때 내가 혼자 비행기 타고 갔다가 왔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다. 혼자는 안 갔나 보다.
그리고 혼자서 다낭에서 입국검 심사 받고.
그 전에는 그냥 이게 따라가 다니는 게 따라다녔었잖아, 내가.
응,
누구를 따라서 단체를 따라다니고 그랬기 때문에 별로 그런 의식이 없었거든.
응,
근데 내가 이제 혼자 가니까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되잖아.
응.
그래서 정확하게 그 막 보고.
근데 다낭은 한국인들이 너무 많이 <laughs> 타가지고 별로 안 헷갈리지 않아?
아니 근데 헷갈리는 것보다 내가 그때 우리 독일 갔을 때 아빠랑
응, 응. 엄청 헤맸잖아, 둘이.
독일 갔을 때는 그냥 막 무의식 중에 따라간 거야, 사람을. 아무런 적이 없이 그냥 아빠랑 엄마랑. 사람들 가니까 따라갔어. 이제 그게 이제 해외여행의 정석이라고 생각하듯이 그냥 사람 따라가면은 출국장, 입국장 나오겠지 하고 갔어.
응.
가서 보니 환승이었던 거야.
환승이었어.
그래가지고, 어, 이거 어떡해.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사정을 한국 친구 어떤 아가씨, 학생이 도와주더라고.
응, 도와줬어? 맞아, 그때 인터넷도 또 연결 못 해가지고 거의,
이렇게 가세요. 음. 인터넷이 연결 안 됐지 그때는.
사막에서 바늘찾기 식으로.
어, 그래가지고 갖고 그때 내가 환승인가
응, 응. 출국가를?
출근가를 그때 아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거를
어. 워낙 국제공항이니까 크잖아.
나는 그러니까 그냥
어, 프랑크푸르트 공항은 크니까.
이 환승이라는 자체의 의미를 별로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응.
왜냐면 환승을 안 했으니까.
그니까 원래 그런,
그래서 그때 독일 가서 아 환승이라는 거를 <laughs> 신경을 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됐고 그리고 나서는 저기 출구라는 단어만 잘 찾아다니려고 애쓰는 편이지.
어, 그래. 응. 응. 그래도 환승해봤잖아, 또. 이번에. 스페인 가면서.
요번에도 요번에도 뭐 너 따라가서 했지 뭐 내가 직접 그거 하진 않았잖아.
응. 그럼 한번 엄마한테 총대를 메어줘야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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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렇게 스트레스 받는 일은 안 하고 싶고.
왜 스트레스 나한테만 <laughs> 이렇게 지워?
그지? 너랑 같이 간 여행이 많지. 우리가 싱가포르 갈 때도 같이 갔지? 그 다음에 독일 갔을 때도 그때 유학 중일 때 우리 가서 한 열흘 계기다 왔지.
응.
그때도 네가 순례길 걷고 그냥 그 새카만 얼굴로 독일에서 우리 만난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laughs> 만났는데 엄청 너도 피곤했을 거 아니야. 그 30일 동안 걸었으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를 만났는데 우리가 이제 잘 안 따라주니까 막 가끔씩 성질이 나오기도 하고.
성질이 나오지.
응,
왜냐면 나도 처음 가보는 데니까.
응. 날씨도 따뜻했어.
그리고
8월이었잖아. 그때 그렇게 하고 우리 같이 대만 가서 그치.
동수랑 나랑 일본이랑 대만을 스카우트로 다녀왔었더라고.
그렇지. 아, 맞아.
응. 엄마가 갔다 온 나라에 친구를 나중에 사귀게 되면은 좀 더 친숙한 건 있는 것 같아.
응. 내가 이스라엘 그 친구는 좀 낯설었었다.
응, 어. 그러니까 안 가본 나라니까.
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뭐, 어떻게든 친구가 되긴 하지만, 가본 나라의 사람이랑 친해졌을 때 좀 더 그런 친분이 있고.
아, 어, 어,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안 가본 나라 친구들은 거의,
응.
거의 없었지.
그 중국 친구들도 우리가 상해에서 경유를 했으니까 좀 더 반갑게 또 친해졌잖아.
상하이? 음, 어, 그런 것도 있지.
어.
우리는 사람 같이 밥을 먹으면 친해지잖아, 원래.
한 번 가지고는 좀 부족하지. 한 두 번은 먹어야지.
그래? 음, 그 이스라엘 친구랑 같이 밥 먹으니까,
좋았잖아, 산티아고에서.
어, 괜찮았지.
원래 그 친구는 포기하고 그냥 순례길을 다 안 걷고 다른 데 가려고까지 고민했었어.
음, 음.
근데 버스가 마땅치가 않아서 그냥 걸었다 하더라고.
아, 그래?
응. 뭐 장난삼아 막 그렇게 얘기도 하긴 했지만.
음. 우리가 이번 순례길에서 만난 얘기가 여행으로 저기가 되는구나. 그래도 오래 그동안 다니니까.
그러니까 어, 오래 이렇게 머물러야지 뭐 친구가 되기도 하는 거지.
음, 음, 한국 사람도 거의 그냥 요새는 그 개념이 예전 같으면 해외여행을 자주 가지 않고 어쩌다 한 번씩 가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가서 만났을 때 그 소중함이 느껴지는데 요새는 뭐 이 나라 가서도 만나고 저 나라 가서도 만나기 때문에 그냥 갔을 때만 그냥 하지 뭐 서로 연락하거나.
응. 갑자기 추억에 잠기고 그래. 여튼 다음에 가면 북유럽을 가보고 싶다.
아니라니까? 남미를 가고 싶다니까?
남미를 가고 싶지만 현실적으로는 북유럽 가야 된다며 항공편이 어려워서.
아, 근데 더 나이 들기 전에 북유럽보다는 남미가 먼저 가야 되지 않을까?
왜? 아,
그 비행기를 소화할 수가 있겠어? 나이 들면 더 힘들어서?
음. 근데 왜 남미야 하필? 이렇게 남미에 집착해. <laughs> 무섭게.
아니, 남미는 가고 싶은데,
그러니까 왜 남미를 왜 가고 싶냐고. 남미가 뭐 있어? 뭐, 아, 국가 알아?
브라, 브라질.
어, 그리고 또 뭐,
그,
또 뭐 있어? 남미가.
그 있잖아. 그, 차 꼭대기에 있는 그, 거기에 있는.
그것도 브라질이야, 리우데자네이루.
아니, 그거 아니고 이렇게 위에 올라가면 그런 미로 같은 그런 그 외계인이 만든 것처럼 만들어 있는 그 막 페루인가?
어, 이게 페루?
오케이. 소금 사 그래, 거기 가고 싶.
우유니 소금 사막? 그냥 사진 한 장 찍으려고 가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고 싶다 이 말이.
뭐.
사진은 그건 사진은 찍겠지.
남미 얼마인데 검색해봐.
최소한 1,000만 원 있어야 돼.
왜?
비용이 필요한가요?
에. 어, 그러네. 1,000만 원 정도.
최소가 1,000만 원이야.
며칠 가는데 1,000만 원이나 드려야 돼?
거의 10일 이상, 아니 15일은 가야 돼. 15일.
15일 가는데 1,000만 원이야?
어. 1700이다. 아마추어 해.
1,700 맞아?
마추픽추 가고 싶어. 1,000만 원 들어가네. 아빠랑 가면 4천 들어가네.
아빠랑 못 가겠다.
음. 거의 20일 간다. 야, 16박 21일이면 16박 16 빼기 20일이야.
응,
그럼 5일이야.
응, 응.
5일에서 하루는 앉아. 그러면은 가는데 이틀 걸리고 오는데 이틀 걸린다는 얘기야. 비행기로. 이렇게 환승하고 그러는.
그리고
일단 뭐 내가
당장 갈 거 아니니까.
당장 갈 건 아니고 일단은 그렇다 이 말이야.
근데 왜 남미를 갑자기 이제
그러니까 내가 남미를 갈 수 없었던 거는 진짜 젊었을 때 가고 싶었어.
응, 응.
직장 생활에서 이 16박이라는 걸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못 간 거야. 20일 동안 어떻게 직장을 비우냐고.
지금은 시간
지금은 이제 아주 프리하잖아.
응.
가면 갈 수만 있으면.
시간적으로는 여유가 있으나 돈
금전적으로 <laughs> 이제 그러니까 그 내가 그런 생각을 했었어.
딜레마?
직장 다니면서.
응,
직장 다닐 때는 금전적인 여유가 있지만 시간 여유가 없다.
응, 응,
그래서 내가 그나마 한 10일짜리 여행을 간 거는 아, 나이 들면 놀 때는 진짜 그 먼 여행을 하기가 쉽진 않을 거야.
응,
그러면서 동남아는 제켜두고 나이 들어서 가도 된다 생각하고 동남아를 안 가고 거의 내가 좀 긴 여행을 했던 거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직장 다니면서 여행을 했었어.
응. 어, 그거는 되게 현명한 판단이네.
그래서
동남아는 사실
동남아는 거의 가질 않았잖아.
응, 나랑 많이 갔지 동남아.
왜 동남아는 그렇게 가족여행으로 가기가 괜찮냐면 비용적으로 우린 식구가 많잖아.
비용적으로. 응,
그래서 인당 가격을 따졌을 때 뭐 그래도 최소한 뭐 서유럽 그런 데 갔을 때 그때만 해도 한 200 정도 들었으면 우리가 다섯인데 1,000만 원이 있어야 됐지만 그때 갔을 때는 한 70만 원 정도 75, 35, 354 그렇게 하면 해결이 됐었잖아.
응, 응, 응. 알뜰살뜰하게 갔다 왔네.
그지. 그때는 이런 게 있었어. 부모들이 우리가 60년대생이잖아. 엄마들의 마음들이 아, 나는 많이 여행을 안 갔지만 아이들한테는 기회가 되면 해외여행을 시켜주자 그런 마음들이 있었었어.
응, 음, 맞아.
이제 그래가지고 애들끼리만이라도 보낼 수 있으면 보내고 가족도 갈 수 있으면 간단하게라도 같이 다녀오자 그런 주의가 있어가지고 나는 이제 멀리는 또 직장 생활에서 갈 수가 없었고 그래서 우리도 이제 다섯이니까 맞추기가 쉽지 않았고 가족여행은 동남아가 괜찮고 그래서 갔던 것 같아. 대만을 갔었고 싱가포르 갔었고.
그래. 애들이랑 그리고 가기는 초등학교 때가 마지노선인 것 같아. 나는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못 갔더라고.
그지?
응.
다 공부를 해야 돼. 우리나라가 그러잖아 원래. 중고등학교 때는 공부를 해야 된다. 웬만해서는 여행을 잘 안 가잖아.
응. 지금 딱 보니까 10대 초반, 20대 초반, 30대 초반 이렇게 여행을 갔더라고.
응, 응, 응. 아, 초반, 초반.
어. 그러니까 20대 중후반에는 또 여행을 못 다녔어.
응. 동부.
회사 다닌다고.
그렇지. 대학교 졸업하고.
대만 그때가 엄마 아빠랑 가고 동수랑 가고 한동안 한 번도 안 갔어.
어.
아,
직장에서 일본 갔었잖아.
짧게 짧게 갔었지.
응, 응,
처음에 자리 못 잡을 때 태국 한 달 갔었다.
응,
어쨌건 그 내가 20대 초반 독일에서 너무 여행을 열심히 해가지고 1년 살면서 맨날 주말마다 금요일 학교 하루 째고 여행 가거든.
응, 응, 응.
<laughs> 아니면 금요일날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밤 버스 타고.
야, 우리는 그 독일에 가서 공부하라고 보냈는데,
그거 그게
아, 여행도 공부니까?
여행도 여행이 얼마나 큰 공부인데.
음, 오케이. 음,
잘 모르는구나.
음, 맞아. 나도 뭐 그렇게 공부는 나는 너네들한테 어, 별로 이렇게 강요는 안 했어, 솔직히.
인생 공부. 음. 그리고 난 그리고 그걸 책임질 수 있으면 된다고 봐. 난 독일 와가지고 학점 반만 절반만 인정받고 4학년 때 또 열심히 공부해서 다 채웠어.
음, 좋은 학교, 좋은 성적, 다 좋은 게 좋다 그러는데, 어, 일단은 그 나이 때 맞는 여행도 필요한 것 같아.
잘 생각해봐.
잘, 잘,
나도 아 이게 몇 개국이 중요한 거가 사실 아니어서 이거를
어. 침만 묻혔어. 야, 진짜 너랑 나랑 침 묻힌 데도 있잖아. 우리 그때 싱가포르 갔을 때 <laughs> 하루는 저기 갔다 왔잖아.
어. 아, 말레이시아랑 인도네시아는 솔직히 침 묻힌 데는 나는 카운트 안 했어.
침만 묻혔잖아. 그래.
그 몇 개국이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가서 하룻밤을 잘 정도 돼야지.
아니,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어디 갔다라는 걸 기억할 정도는 돼야지. 엄마 이거 투어도 잘못됐어. 프랑스 어디 갔고 이탈리아 어디 갔고 스페인 어디 갔는지 기억할 수 있으면 내가.
프랑스 파리 갔지.
아니, 프랑스 파리는 누구나 알지.
영국의 런던을 갔고.
그러니까 그렇게 기억이 나야 돼, 도시 이름까지.
음,
그리고 그 도시에서 뭘 봤는지까진 기억을 해야지. 뭐 파리 가서 에펠탑 봤다 그러면 그것도 기억, 그 정도는 기억해야 갔다 왔다고 할 수 있지.
음. 다녀오셨는데요?
응?
<laughs> 에펠탑에? <laughs> 에펠탑에 올라가서 시내를 다 구죠.
런던 가서 빅벤 봤어?
빅벤 봤잖아.
빅벤 아이,
빅벤도 보고 영국에선 걸어도 다녔어.
응. 그럼 당연히 뭐 여행 갈 때는 다 걸어 다니지 뭐 버스 타고 다녀?
아니, 차만 타고 다닌 게 아니라 걸어서 시내 구경도 했다고.
응. 스페인 그 여행 갔을 때도 어디 간지도 모르잖아.
스페인, 거기는 많이 다녔지. 여기저기.
여기저기가 어딘지도 모르잖아.
차 타고 많이 다녔어. 그 패키지는 요소 요소만 정말 핵심만 딱딱딱딱 갔다 오잖아.
쪽?
그게 이제 패키지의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일종의 자유여행으로 해서 처음으로 자유여행을 해서 갔던 게 대만이었나? 엄마가 저기 하와이를 갔니?
응,
대만 갔다 오니까 아, 패키지 여행 패키지는 좀 그렇다 생각이 들었어.
응, 응. 왜?
아니 왜냐면 패키지는 그냥 차 타고 보고 진짜 그 핵심만 잠깐 잠깐 보고 막 돌아다니잖아. 그냥 아무리 공부를 해도 잊어먹어. 내가 갔다 왔어도 잘 잊어먹고.
응. 근데 이제 나랑 굴러다니는 여행은 아주 기억에 또릿하게 남여.
음. 그지. 그때 고생하면서 다녀. 그러니까 내가 이게 자유여행을 그때 독일이 제일 먼저였지? 독일이 먼저였잖아.
응, 독일이 먼저고 대만이다. 응.
독일 가서도 엄청 고생했잖아, 솔직히. 그렇게 편한 여행은 아니었잖아, 솔직히.
내가 배낭만 메고 오라고 그랬어.
그래서 아무튼 그때도 가볍지는 않았어. 우리가 그걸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막 이동하고 막 그랬었잖아.
그래, 막 묵직하게. 응.
체코에 가서 그 한 바퀴 우리가 다 돌았잖아. 그래, 그때 정말 기억에 남더라고. 그리고 나서 내가 체코를 또 갔잖아.
이모들이랑.
예, 그때 동유럽 갔을 때 체코 들렸잖아.
응. 그때 느낌 아니지?
그때 느낌 아니지만 여기는 봤어.
응,
내가 이 부분은 봤어.
응.
다른 부분을 챙길 수 있다는 거가 여유가 생긴 거지. 아, 난 이 부분이 있었으니까 다른 부분은 또 한번 해보자.
그치.
그때 이제 까르르 갔을 때 타워 같은데 그 올라가는 게 없었잖아, 우리는.
안방 갔다 왔으니까. 응,
근데 그때는 이제 거기로 올라간 거지.
응,
그래가지고 올라가서 다시 이제 그 저기를 위에 가서 올라가서 바라볼 수 있었던 거.
응. 대신 우린 배를 탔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빠진 거를 다른 부분에서 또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괜찮구나 그걸 느꼈지.
그러니까 여러 번 가야지 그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지.
그지. 그때 그 독일 갔다 왔을 때 좋았고 독일 갔다 와서 이제 엄마가 하와이 갔을 때 이모들이랑 재밌게 놀았던 거 좋았고 여유 있었잖아. 이제 하와이 친구들이 또 이제 우리한테 도움을 줬지. 낮에는 현순 이모가 챙겨주고 밤에는 창국이 삼촌이 이제 밤에 산책을 시켜준 거야, 우리를. 자유여행이 이렇게 좋구나를 내가 이제 알았지.
응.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알았지만
사실 여행이라는 게 혼자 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 나 해외여행은 둘이 가야 된다. 혼자보다는.
패키지도 두 명이서 가야 돼. 한 명이서 가면 돈 더 내야 돼.
그렇지.
호텔값.
결론은 할 수 있으면 자유여행을 추천하고 싶다 이 말이지.
음. 남미를 자유여행으로 가면은 갈 것 같아.
갈 수는 있겠지. 근데 많은 험난함이 있겠지. 내가 그 남미까지 이 그 비행기를 타고 갈 수 있을지.
빨리 갔다 와야겠네. 열심히 돈 벌자.
내가 스페인 갔다 오면서도 힘들다 했나?
아니,
비행기 속에서?
오는 길에 힘들다 그랬어.
갈 때는 괜찮았었나? 파리 갈 때까지는.
응. 24시간 동안 버스를 태워서 상대적으로 비행기는 올 때, 아, 힘들다는 말 안 하던데.
응. 올, 올 때? 워낙 우리가 버스로 고생을 했긴 했다, 그지?
원래 더 힘든 거를 막 경험시킨 다음에 덜 힘든 걸 하면은 힘들 줄 몰라.
음, 음. 진짜 수학여행 다니듯이 참 엄마 나이쯤에는 약간 좀 고급진 여행도 생각을 많이 할 텐데 엄마는 아직까지는 그런 생각은 안 들어.
응, 응, 응.
아, 고생해야 된다는 생각 안 하지만
고생도 감수한다.
고생도 감수한다.
응,
어렵게 다녀온 것도 더 추억에 오래 남는다.
응, 응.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 이게 패키지 여행은 다 쉽게 쉽게 잘 되고 계획이 잘 되어 있잖아.
음, 음,
계획이 틀어지지가 않잖아.
그지. 계획표, 계획표대로 움직여야만 되는 그런 계약이니까.
그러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응, 응.
음.
요번에 또 패키지 가잖아.
금강산도 이렇게 없어질 줄은 몰랐거든.
응.
아, 사람들 너무 밀리지 않을 때 좀 여유롭게 갔다 오고 싶어서 그냥 그때는 안 했는데, 와, 뭐 이제 못 가잖아.
못 가잖아. 응.
그러니까 여행은 미루는 건 아닌 것 같아. 아, 가자 할 때는 가고 그러는 게 여행인 것 같아. 미루는 거는 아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아빠 대비해서 엄마가 여행을 좋아할까?
엄마는 직장을 일반 회사를 다녔잖아. 휴가를 그래도 그냥 별로 눈치 안 보고 잘 챙겼나 봐. 일반 직장인이 회사를 열흘 정도 비운다는 건 쉽지 않거든. 특히 재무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또 그래. 왜냐면
10일 비우는 거는 자리가 없어져.
아, 그래?
어.
그래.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엄마는 그래도 잘 다녀왔어.
결론은, 어?
버킹검이다. 버킹검이야.
그게 뭐야?
우리 옛날에 결론은 버킹검이다 그랬어.
그게 뭔데?
결론은 정해졌다 이 말이지.
그러면 엄마가 오래 체류하고 싶은 나라는 어디야? 만약에 한 달 정도 산다 그러면 어디 살 거야?
가본 나라 중에
음.
포르투는 다양하지만 쉼이 없는 여행이었어. 그지만 여러 군데를 구경할 수 있어. 나에게 쉼은 좀 릴렉스한 거잖아.
음. 그냥 마사지가 없었다는 거지.
마사지가 <laughs> 없었다. 내가 나이 들어서 정말 쉼이 필요할 때 내가 찾을 만한 곳은
음.
치앙마이 같아.
그래.
내가 치앙마이를 두 번 가봤잖아.
혼자 갈 수 있을 것 같아?
이제, 이제 세 번째는 혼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직항도 있잖아.
마사지 좋아하는 친구랑 가서 그냥 쉬었다 올 수 있다.
응.
그런 생각을 했어. 한국에서도 혼자 안 움직이는데 뭐 외국 가서 혼자 움직이겠어? 별로 안 움직이지.
아니,
아마 그 좋아하는 안마도 안 갈걸. 혼자 있다면 그냥 처박혀서 숙소에서 그냥.
진짜 엄마를 일주일 내내 10번인가 받았나?
아니,
하루에 한 번씩. 응. 모든 일정.
안 한 날 없었니?
아는 날이 없었어. 꼭 빠짐없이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냥 기억에 남아. 그냥
다낭이랑 치앙마이 마사지랑 기억.
치앙마이가 훨씬 낫지.
응.
나는 나로서는. 뭐 취향이 있겠지만 태국 치앙마이가 베트남보다는 더 편했어. 이 나한테 다가오는 마음에 치앙마이가 더 나았고 베트남은 그렇게 친근감이 없더라고. 내 마음속에 다정함은 치앙마이 같아 더.